생고사리찜을 만들겠습니다. 고사리 300g을 준비해주세요. 두꺼운 줄기 부분은 제거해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고사리를 3분 정도 삶아주세요. 삶은 고사리는 찬물에 씻어주세요. 볼에 고사리가 잠길 정도의 물을 붓고 고사리를 넣고 반나절 정도 기다려주세요. 찹쌀가루 1숟가락, 들깨가루 2숟가락, 물 50ml를 넣고 섞어주세요. 냄비에 들기름 2숟가락, 고사리를 넣고 센 불로 볶아주세요. 살짝 볶은 뒤 물 300ml를 넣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 끓어오르면 다진 마늘 1숟가락, 소금 1작은 숟가락, 물에 풀어두었던 가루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중불로 졸이시면 됩니다. 가루가 물에 풀어지고 점성이 생길 때까지만 끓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